안녕하세요. 카카카 전 실장입니다.
최 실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K nine 차량을 한번 찍어 보려고 예, 이렇게 지금 밖에 또 나왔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가성비가 어마어마한 차량, 감가가 아마 국산차 중에서는 top one 아닐까요?
그죠? 아, 그렇죠.
국내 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정숙합니다.
네. 맞아요.
예, 진짜 정숙해요.
조용해.
두 번째로는 실내가 어마어마하게 넓다. 실내 사이즈가 와 진짜 정말 차량 실내 넓고요. 엄청나게 지금 정숙합니다.
<laughs>
지금 전방 카메라가 얘가 지금 자동차가 설 때랑 그리고 방지턱을 넘을 때랑 그런 거를 인식을 해서 자동으로 켜졌다가 꺼졌다가 켜졌다가 꺼졌다가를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예, 지금 출발하면 또 꺼질 겁니다. 예, 꺼지죠.
오호라.
이 차량은 삼천삼백 씨씨예요. 연비는 삼 점 팔보다는 확실히 압도적으로 좀 좋습니다. 삼 점 팔은 제가 탔을 때 한 육에서 한 팔 사이가 기본이었던 것 같고, 얘는 그래도 팔에서 한 십 사이 정도는.
나 육에서 팔 사이. 네. 네.
삼천삼백 씨씨 육 기통 차량이다 보니까는 가속도 지금 요게 백 킬로미터거든요.
어.
예, 요게 백 킬로미터인데 느낌상 이게 지금 백 킬로미터로 주행하는 느낌은 안 들어요.
네. 맞아요. 안 들어.
예, 그 등급은 노블레스 스페셜 예, 차량입니다.
그만큼. 어허.
이 등급 다음에 하나가 더 있어요.
어.
알브이아이피라는 등급이 있는데 그 바로 밑에 단계.
어. 어.
예, 노블레스 스페셜이랑 알브이아이피랑은 거의 동일해요.
네.
옵션이 많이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기본 옵션이 엄청 고가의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신차가가 무려 칠천이백오십만 원이었습니다.
네.
제가 좀 되게 운전을 뒤로 많이 당겨서 하는 편이에요. 운전은 거의 max로 뒤로 당겨서 운전을 하거든요.
네.
이 차는 뒤에 공간 한번 찍어주세요.
와.
정말 넉넉한 공간 아닙니까?
그냥 화면에 나온 거만으로 봐도 엄청 넓어요.
예, 예. 엄청 넓죠.
네, 넓어요.
옵션이 팔백오십만 원어치가 들어있어요.
어?
옵션이 보면 뭐냐면은 이백육십만 원짜리, 예, 이게 디아이에스 내비게이션 유보, 예, 구 점 이 인치, 예, 내비게이션 예, 디스플레이랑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네. 아, 유보 들어가고.
요새는 뭐 십이 인치들도 많이 나오는데 이때 당시만 해도 거의 뭐 육 인치, 칠 인치 정도밖에 안 됐었거든요.
십이 점 오. 네. 어마어마하지. 맞아요.
예, 그때 화면이랑 비교하면은 사실 엄청 큰 화면이라고 좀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다이나믹 플러스라고 요게 오백구십만 원짜리 옵션입니다.
네. 네.
예, 이게 뭐가 들어가냐?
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전자제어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앞이랑 뒤랑 십구 인치 휠 타이어, 그리고 타이어는 컨티넨탈.
네.
예, 지금은 당연히 아니지만 컨티넨탈 타이어가 처음부터 이제 부착이 돼서 나오는 거고, Advanced Smart Cruise Control.
오. 네.
이때 십삼 년형임에도 불구하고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 있습니다.
와.
예, 요새 반자율 주행에 한번 맛을 보신 분들은 거의 요거 없으면 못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우와. 네. 이 반자율 주행 성애자가 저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량 통합 제어 시스템 에이브이에스엠이라고, 예, 갑작스럽게 미끄러짐이나 충돌과 같은 안전사고에 자동차 스스로 능동적인 대처를 함으로써 피해를 최소화하고 운전자를 보호하는 안전 시스템이다.
네. 네. 어허.
아마 이 옵션은 요새 그 신형 차량들은 좀 많이 빠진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없어진 옵션으로 알고 있는데 얘가 차선을 이탈을 하게 되면은 요 시트가 떨립니다.
그게 뭐예요? 어?
예, 저 요게 이제 전자제어 서스펜션.
우와.
요게 요새 그 지엘이 차량에 들어가 있는 요것도 차체를 높여주고, 예, 낮춰주고 하는 기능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아. 네네. 아. 그거.
자, 이제 그 외부에 나와서 저희가 이제 외관을 한번 찍어 볼 건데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거는 이 케이 나인 차량의 요 전면 라이트입니다. 좀 옵션이 빠지고 좀 아래 등급 차량들이랑은 다르게 이렇게 지금 사 구짜리가 총 여덟 개가 들어가 있어요. 우선 옆에서 딱 제가 지켜봤을 때, 와, 일단 차 굉장히 길죠. 예, 굉장히 길죠. 지금 타이어를 교환을 하셨어요. 십구 년도 십사 주차 타이어 트레이드를 보면은 이게 교환하시고 거의 주행 안 하셨다고 하셨거든요. 그 제가 봤을 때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처음에 갖고 왔을 때 휠이 네 짝 다 기스가 있었어요. 이런 고급차에는 휠에 기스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휠 네 개 다 복원을 했습니다. 트렁크 공간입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네. 역시나 <laughs> 어떻습니까?
우와, 넓다.
진짜 넓죠? 근데 좀 아쉬운 점, 아, 또 스마트 트렁크가 없다.
아, 나 소리를 들었어.
음, 스마트 트렁크가 없다.
아, 아쉽.
지금 밑에 제가 안개등을 한번 켜봤는데, 예, 총 아홉 개입니다.
이것 때문에?
케이 나인이어서 아홉 개 아닐까? 자, 공간이 이 정도입니다. 예, 이 정도.
우와.
요쪽에, 아, 이거 수많은 버튼들, 이런 거 보면 또 기분 좋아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뭔가 꽉 찼구나.
예, 그렇죠. 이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프론트 시트, 예, 이쪽 전부 다 지금 조절할 수 있게끔 다 돼 있어요. 이쪽 도어도 전부 다 보면은 앞쪽에 뒤쪽에 전부 다 오토예요. 네 개 다. 보통 디젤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게 시동을 끄고 보통 영상을 찍어야 좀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근데 이 차 지금 시동을 안 끄고 계속 찍고 있습니다. 워낙 조용해서 다 덮어놨습니다. 조용한 데는 이유가 있죠.
되질 않는다.
예, 아무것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 보려면은 커버를 다 뜯고 봐야 돼요.
네. 네.
이 커버가 있음으로써 이렇게 조용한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다.
맞아요.
예. 자, 지금 저희가 너무 서론이 길었는데 제일 중요한 가격 얘기 이제 할게요. 이 차량의 가격은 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예. 육천만 원 조금 안 되게 더 감가가 됐죠. 예. 저희가 아까 오면서 제가 연비 측정을 해봤어요. 저희가 지금 여기까지 육에서 칠 킬로미터 정도 왔거든요. 고속주행도 아니에요. 시내 주행까지 포함해가지고 십일 나왔습니다. 십일. 예, 연비도 크게 나쁘지 않고 사고 부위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앞에 휀다가 교환이 하나 있습니다. 교환이 하나가 있고 트렁크가 교환됐어요. 예, 그 두 개가 약 구 년 동안 사고난, 예, 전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두 군데를 지금 단순 교환이 돼 있기 때문에 성능상에는 이제 무사고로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앞으로 더 좋은 차량, 또 가성비 이 탄 차량 조만간 빨리 업로드해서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카카 전시장이었습니다.